자, 여러분들 드디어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이번 연휴에, 연휴 길잖아요. 연휴 동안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단기로 수익까지 이어볼 수 있는 종목 제가 오늘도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짧은 영상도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먼저 오늘의 종목 오픈하기 전에 제 실력 먼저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해드려야겠죠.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2월 12일입니다. 바로 어제고, 어제 카우프로토콜 10% 수익을 시작으로 해서 바로 이어서 오전 9시경에는 커널다오 11%, 자 그리고 1시간 뒤에는 베라체인 80%, 자 그리고 오늘이죠. 2월 13일 AWE 15%, 그리고 카이트 17%에서 단 24시간 만에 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단기 수익들을 쓸어 담은 겁니다. 자, 이번에도 정보방을 통해서 매도 타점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참고로 앞서 보여드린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결과입니다. 당장 내일부터 이어질 설 연휴 동안 저와 함께 이러한 수익들 제대로 쌓아가실 분들은요, 서둘러서 정보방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저희가 공략해야 될 코인은 바로 요 커널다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작년 10월 말에 업비트에 상장된 종목인데 정말로 짧고 쉽게 핵심만 딱 짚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커널다오는 상장 당시 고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지속적인 하락을 이어온 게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85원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추가적인 하락은 더 막아주는 듯 했죠. 그렇게 85원 매물대를 기점으로 이렇게 지지 반등이 이어져 왔지만 고점부의 경우 이 하락 추세선까지의 저항까지는 돌파하지 못하면서 이번 달 들어서 이 85원 매물대 아래쪽으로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85원 이 매물대를 이탈한 이후에 곧바로 막대한 저가 매수세와 함께 추세를 전환시켰다는 점인데요. 강력했던 장기 저항선을 이렇게 돌파해준 만큼 앞으로의 방향성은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겁니다. 지금 보시면 상방 돌파 이후에 지지로 손바뀐 이 하락 추세선 부근에서의 지지를 받아주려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렇다는 건 이미 더 높은 구간까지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마지막 저가 매수 찬스가 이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여기에 더해서 단기 이평선들은 이렇게 한 곳으로 수렴하면서 골든크로스를 목전에 두고 있고, 머리 위에 있는 이 60일 중기 이평선을 향한 돌파 테스트까지 지속되고 있다 보니까 이 60일선을 넘어서 단기 급등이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유입된 막대한 저가 매수 물량들이 소화되면서 큰 시장이 나오기 전에 반드시 소액이라도 매수를 해두셔야만 하고요. 매수하신 이후에는 고정 댓글에 있는 실시간 방까지 입장을 하셔서 커널다오가 이렇게 단기 폭등을 쏠 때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늘어나게 될 테니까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명절 동안에도 정보방은 계속 운영됩니다. 그러니까 명절 동안에도 이렇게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요, 정보방 빠르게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